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볼게요. 가정의 행복이 도박 때문에 깨졌어요. 거짓말에 재발까지 충격이네요. 사연입니다. 남편이랑 연애 3년, 결혼 3년, 예쁜 딸 둘이 있어요. 너무나 달콤하고 행복하고 이대로 쭉 살았으면 좋겠다 생각했죠. 하지만 이 행복이, 아름다움이 도박 때문에 다 깨졌어요. 둘째 임신 3개월쯤 우연히 남편 폰에서 마이너스 통장하고 대출을 알게 되었어요. 돈 관리는 남편이 했고요. 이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스포츠 토토로 돈 날린 거래요. 남편이 울면서 다신 안 그러겠다고 했어요. 화가 나서 싸웠지만 임신 중이었고 사랑하니 용서해주고 대출금도 어느 정도 갚아줬는데 그때 당시에는 도박 중독이라고 심각하게 생각 안 했었어요. 사실 연애했을 때도 남편이 토토하는 거 조금은 알고 있었거든요. 물론 조금씩 3만 원에서 5만 원 도박이라고 인식을 못했고 남편을 말리지도 않았어요. 저희가 나이 차가 좀 많이 나요. 그리고 제 성격이 안 좋아서 연애할 때도 지금도 남편이 저를 많이 배려해주고 집안일도 많이 하고 아기랑 잘 놀아주고 평생 기댈 수 있는 존재예요. 그 뒤에 제가 돈 관리를 시작했는데 한 두세 달만 하고 이체하는 것도 귀찮아서 자연스럽게 또 남편에게 넘어갔어요. 물론 넘겨줄 때 다신 안 그러겠다는 말을 했고 믿었죠. 아무 일도 없이 1년 가까이 지냈어요. 둘째도 건강하게 출생했고 행복해졌는데 어느 날 갑자기 느낌이 이상해서 다시 남편 폰을 몰래 확인했어요. 남편을 너무 믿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감이라는 게 무섭네요. 결국 재발했었고 대출 현금 서비스, 카드깡이며 아이들의 적금까지 손댔더라고요. 돌려막기 위해서요. 너무 충격적이었고 양쪽 부모님에게도 알려드렸어요. 그리고 도박 중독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하고 노력했지만 불안하고 이 사람하고 살지 못할 것 같아 이혼하자고 했네요. 언제 또 재발할지 모르니까요. 하루 종일 눈물만 흘리고 지내다가 이혼 서류 제출하려고 법원까지 갔는데 남편이 다시 생각해보자고 해서 그냥 집에 왔어요. 저한테 오픈을 했고 많은 고민을 하다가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했어요. 돈 관리는 제가 제대로 하고 센터도 다니고 개인 회생도 준비 중이고 이번엔 꼭 단도박을 성공하자고요. 단도 성공해서 예전처럼, 아니 예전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보고 싶어요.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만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. 지금도 많이 불안하고 의심스럽고 하루 몇 번씩 가슴 찢어지는 듯이 아프고 그렇지만 아이들한테 안 좋은 영향 안 가게 힘내서 하루하루 재미있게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잘 되겠죠? 같이 힘내봐요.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서 도박을 멈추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응원할게요. 힘내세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